자, 오늘 11월 6일 미나코인인데요. 차트 보면요, 천당과 지옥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3일에는요, 무려 23%나 급락을 해버리면서 165원까지 밀렸었거든요. 정말 지옥을 맛본 거였었거든요. 하지만요, 이 와중에도요, 이 가격이 박살이 나는 와중에도 미나코인이 탐욕 지수가 무려 83포인트, 미친 듯한 탐욕으로 1등이었다는 겁니다. 자, 가격은 지옥까지 경험을 했었는데요. 탐욕 지수는 1등을 찍었다. 그리고 천당을 바라보고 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미친 듯한 코인장에서 이 미나코인 지옥으로 떨어질지 천당으로 갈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요, 여러분들 지금 코인들 반등장 계속 나오고 있죠. 알트코인들. 그렇기 때문에 11월달 12일과 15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에 이 11월달을 주도할 9종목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5%의 돈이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프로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한 개 익절해두길 잘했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도지코인 단타로 들어갔었고요. 아마 오늘 일목구름 때 못 뚫으면은 익절을 그냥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의 클리어풀, 제가 4일날 오전에 긴급으로 드렸었죠. 예상 목표 구간은 20%로 드렸었고 현재는 30% 단타로 드렸었죠. 자, 예상 진입가 보시면요, 그 이유가요. 자, 요때 들어간 거죠. 요때. 자, 요때 고가가요 여러분들, 요게 75.8원, 요게 76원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이 좀 강하게 이탈되면서 이 봉을 잡아먹었잖아요, 양봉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만 재돌파가 나온다면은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급등을 노려볼 수 있다. 어디까지? 일목구름 하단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 20% 이상 구간이었고요. 그 후에 제가 일목구름 안에서 밀리게 된다면은 그냥 익절을 한다고 했었는데, 자, 일목구름을 상단 돌파를 몇 번 하면서 일목구름 안으로 다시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서 홀딩을 하게 된 거고요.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W자 반등을 준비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클리어풀은요 여러분들, 요 일목구름 있죠. 일목구름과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아마 비슷하게 위치를 자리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목구름을 하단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홀딩을 가져갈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미나코인 한번 보면요. 자, 1시간봉 기준으로 잘 가고 있어요. 그죠? 자, 요때 3일날 23% 정도 급락을 했었는데 이때 지옥이었죠. 정말 지옥 한번 경험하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형태가 나왔고요. 자, 일봉 보면은 23%까지 지옥을 갔던 미나코인이요, 다시 3일 만에 44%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유심히 보셔야 할 건요, 이 주봉 차트거든요. 주봉 차트 현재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현재 저항선 위치 구간에 있다는 거겠죠. 자, 수급은 미친 듯이, 정말 미친 듯이 들어오기는 했지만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 저항을 뚫으려는 시도가 계속 나올 거거든요. 자, 7월 달에도 시도가 두 번이 나왔지만 실패를 했죠. 자, 그 뒤에도 상단을 뚫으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전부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게 되었고요. 그 뒤에 다시 한번 시도가 나오고 있죠. 자, 예상컨대 이번에는 성공 확률이 이전보다 훨씬 더 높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주봉 차트로 봤을 때도 매물대가 현재 쌓이고 있는 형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250원에서 220원 정도의 사이가 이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겠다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봉 차트 RSI 보시면은 아직 50 구간은 도달하지는 못했거든요. 그러나 이번 주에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 만하고요. 가장 좋은 그림은요, 이번 주에는 이 자리에서 그냥 머무르는 겁니다. 이 550원 이하로 머물다가 다음 주 있죠. 다음 주에 요 꼬리를 말리면서 올라가야 정말 초급등의 조건이 완성된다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일목구름 하단까지 시도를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냐. 자, 그렇게 되면은 약 150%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고 250원 이하에서 좀 놀아주는 게 이번 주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겠다. 자, 이렇게 차트 여기까지만 보고요. 자, 자료 한번 보면요. 요 미나코인 유통량 표거든요. 자, 2027년까지 물량이 계속 풀리는 인플레이션 구조입니다. 사실상 이 물량이 계속해서 쏟아진다는 거거든요. 자, 인플레이션 구조만 보면요, 여러분들 사실 이게 지옥이긴 합니다. 하지만 아니 어떻게 23%나 급락을 했는데 이런 지옥 앞에서 유통량도 그렇고요, 탐욕지수 1등을 찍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이 미나코인의 영지식 증명이라는 키워드 때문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요, 다른 코인들은요, 이 거래 내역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 블록체인 용량이 무거워지면서 결국은 느려지죠, 컴퓨터처럼. 하지만 미나코인은요, 이 모든 기록을 압축을 해가지고요, 블록체인 크기가 언제나 균일하게 유지되는 말 그대로 가장 가벼운 블록체인이거든요. 요게 바로 요즘에 가장 핫한 기술이고요. 이 기술을 바탕으로 엄청난 호재들이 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미나코인은요, 지금 두 개의 거대한 업그레이드를 준비 중인데요. 첫 번째는 Mesa 업그레이드, 네트워크 성능을 최적화시키고요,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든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Zeko 통합, 이거는요, 이건 ZK rollup 기술로 미나 위에서 이 복잡한 DeFi 앱들이요, 돌아갈 수 있게 만드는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계획이 아니고요. 미나 프로토콜 공식 트위터죠. 네, X를 한번 보시면은 ZK 기술을 활용한 ZK 노이드 게임이 testnet에 돌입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Zeko가 현실이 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또한 세계적인 거래소 코인베이스가요, 미나의 무기한 선물을 상장시켰습니다. 자, 기관 투자자들도 이제 참여가 가능해졌고요. 레버리지로 거래하라고 길을 터준 것과 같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한번 요약해보자면요. 자, 11월 3일날 지옥 갔었죠. 지옥의 모습이었지만요, 탐욕지수는 1등. 이게 뭔 뜻이냐? 기대감은 1등이었다는 거겠죠. 자, 두 번째로 유통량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천당이라는 근거는요, 압도적인 기술력에서 나오고 있죠. 이게 뭐다? Mesa와 Zeko라는 핵심 업그레이드. 그 핵심 업그레이드가 오늘 X9 트위터를 통해서 이 현실화가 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추가적으로 세계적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에도 무기한 선물이 상장이 된다. 자, 그래서 주봉 차트로 봤을 때도요, 이 저항대만 넘으면 진짜 천당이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도 설명을 좀 드렸지만요, 이 11월 달에는요, 여러분들 정말 돈벼락 맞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11월 달을 주도할 9종목 선별해뒀다 그랬죠? 네, 엠바고 리포트 공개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엠바고고요, 여러분들. 자, 제가 불장 왔다고 했습니다. 데이터는 5년치 총합해뒀고요. 이 자료는요, 여러분들 1월 15일 날 자동으로 소멸이 되고요. 자, 5년치 데이터를 종합하면서요. 자, 역사적으로요, 약 1500%의 폭발적인 랠리가 나온 구간이고요. 자, 투자 대상은요, 총 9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종목별 예상 수익률과 권장 비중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뒀고요. 총 9종목을 선별을 해뒀습니다. 자, 위험한 종목일수록 비중은 축소가 들어가고요. 안전한 종목일수록 비중이 15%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원래는요, 요 엠바고 자료를 저희 레벨 5부터 해서 원래는 조건부를 걸려고 했었는데요. 요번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제발 좀 돈 좀 벌어 가시라고, 자, 조건 없앴고요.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시면 됩니다. 구독자인지 확인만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제공되는 기간은요, 여러분들 15일까지입니다. 15일 이후에는 자동으로 자료 파기되고요. 예상되는 최저 수익률은요, 590% 정도 될 것 같고요. 예상되는 최고 수익률은 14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 원래는 정말 엠바고는요, 멤버십 전용이긴 하지만요, 요번에 정말 한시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배포할 예정입니다. 자, 구독자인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고정된 링크 누르셔서 링크 누르시면 요 화면이 나오실 거거든요. 자, 정확히 기재를 해주셔야 될 게 첫 번째 숫자 5번 정확히 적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필요한 정보 나오실 텐데요. 자, 여기다가 엠바고라고 적어 주셔야 빠르게 안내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기간은 15일까지고요. 자, 진입은 12일부터 시작 예정이고요. 요 종목과 비중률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료 받으시면은 바로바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신청하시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숫자 5번 정확히 입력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엠바고라고 정확히 기재를 해주셔야 빠르게 정보 공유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간은 11월 15일까지니까요. 시간이 없죠. 그리고 인원은 어느 정도 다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선착순으로 드리기는 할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빠르게 시간이 없으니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은 9개로 구성이 되고요. 종목별로 예상치와 권장 비중, 종목별로 구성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총 9개 종목이고요. 예상되는 최저 수익률은 590%, 예상되는 최고 수익률은 1450%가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자, 선착순으로 빠르게 빠르게 숫자 5번 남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신청이 너무 많으면은 다 드릴 수는 없어서 조기 종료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